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생년월일 대보세요?
아, 음력으로 4월 25일이야. 76년.
44살이네요.
예, 예, 예.
올해 44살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올해 수는 움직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언니.
네. 아, 올해요? 저희가 지금 안 옮기고 싶어도 사정이 지금 옮겨야 되는 사정이 돼가지고.
올해는 왜냐면 지금 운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언니가 운이 되게 안 좋은 운이거든.
네, 예, 예,
그게 이제 치닫는 거예요. 아마 올 지금 음력으로 12월이거든요. 언니가 생일이 빨라. 4월 25일 생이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벌써 움직임이 시작됐다는 거, 안 좋게.
아, 그래요?
근데 옆에서 같이 일하는 분 혹시 알아요? 몇 살이야?
같이 일하는 사람 없는데.
혼자만?
예, 혹시 신랑이랑 볼 수 있나요?
혼자만? 응, 응.
애들 아빠.
아, 그러면요. 얘기해 보셔. 신랑은 몇 살이야?
애들 아빠는 갑진생 용띠.
응. 여기 같은 용띠야?
예.
몇 월 며칠이에요?
지금 가게는 제 앞으로 돼 있는.
언니 앞으로 돼 있어.
예.
그러면은 이동을 하게 되면 언니가 어떠한 상황이냐면 요거를 이동하는 그 가게 터를 잘 보고 가셔야 돼요.
예. 잘 보고 가야 돼요?
언니가 한 번은 오래 들어서 너무 힘들 때문에 관재수도 껴있고 구설수도 껴있고 내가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예.
44살이 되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은 사사야. 액땜에 나가면서 손실이 많은 사주야. 그러니까 한 번은 언니가 그리고 이게 있어요. 사주상 잘 나가다가도 깨지는 운이야.
예.
하락세가 심하다는 뜻이야. 언니 운에서. 오래돼서 언니가 그런 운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만약에 언니가 옮긴다면 언니가 살고 싶다면 가게를 잘 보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잘 보고. 뭐 방향이라든지 뭐 이런 거.
진짜 잘 보고 가셔야 돼요. 방향 같은 거는 언니로서는 나는 대장군 뭐 그거는 안 봐요.
예.
언제쯤 이사가 구정 지나고 이사 가는 거예요?
지금 계약이 4월 한 15일쯤 그때 옮겨야 돼가지고 4월 달에.
양력으로?
그렇죠. 예.
양력으로 4월이면 3월 달이네.
예.
3월 달에 옮기지 말고 2월 달에는 안 되나요? 2월 달 아니면은, 양력으로 따지면은 3월 달 정도 되죠.
2월 달에 옮겨야 되는데, 예, 3월 달.
3월 달 정도죠. 한 달이나 보름 정도 앞당겨서.
아, 3월 달은 그래도 괜찮아?
3월 달은 괜찮아요.
아, 그럼 앞당겨서라도 그렇게 해봐야 되겠네. 3월 달도.
한번 그렇게 해보시고, 방향을 잠깐 보자 그러면은, 그럼 지금 음력으로 따지면 내년 수가 들어가니까 지금 언니가 44살이 돼요.
예, 네.
신랑도 같이 하는 건가요? 그렇게는 안 보여.
네, 거의 같이 있는 편이죠.
그러니까 움직이니까 같이.
같이. 네,
그렇게 보여서 얘기하는 거야.
맞아요.
언니는 이번에는 둘 다 이게 많이 껴있기 때문에 둘 다 지금 같이 껴 있잖아요. 사사가. 그러면은
얘들 아빠는 저긴데.
용띠라며.
56, 56인데, 56.
56?
갑진생, 갑진생.
아, 갑자기 솔직히 같은 용띠라서 <laughs> 얘기했잖아.
아, 같은 용띠인데 위로. 얘들 아빠.
위로?
예,
56세? 그러면은 요거 이사 갈 때 언니 대주 앞으로 하면 안 돼?
예. 해도 상관없어요. 얘들 아빠.
대주가 운은 나쁘지 않아. 언니보다 우리 대주가 괜찮거든?
아, 그래요?
그럴 바에는 아싸리 대주 쪽으로 조금은 치우쳐주는 게 어떤가 싶은데?
예. 아, 그럼 뭐 계약서를 써도 얘들 아빠 앞으로 하고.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대주는 44살이 아니고 56세예요.
네네네. 예.
운이 괜찮단 말이에요.
예.
올해는 운이. 그리고 대주를 봤을 때는 막 내려가거나 하락세가 있지는 않아.
예, 예.
언니는 한 번은 쫄딱 해야 되는 사주지만 이 대주는 그게 없어요.
네. <laughs>
이 사람은 앞으로 장사를 해야 돼. 이 사람 앞으로, 대주 앞으로.
아, 얘들 아빠 앞으로?
왜냐면 이분은요, 내 사주를 내가 흔드는 사주란 말이야.
예.
장군, 산장군이 앞장서는 사주예요. 돈줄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이 원래 장사를 해야 되는 사주야. 대주가.
아, 그렇구나. 장사 맞구나, 얘들 아빠는.
뒤에서는
저는 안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장사했는데.
아니에요. 대주가 맞는 거야.
어,
언니는 사람들을 조리 있게 요리를 하지만 이분은 탁탁 나서는 게 있지만 그게 대주하고 맞는 거야.
예, 예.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라, 내 장사를 해는 게 맞아요?
응, 응.
안 그러면 남 밑에는 일하는 게 맞아요?
남의 밑에서 언니가 대주 밑으로 내려가면 되지.
아,
같이는 하되 대주가 약간 이렇게 대주 앞으로 뭐 그런 것도 하고, 그랬지만 이제 언니가 다 일하는 거는 맞지만 사업자나 뭐 같은 걸 대주 앞으로 하면 돼요.
예, 예. 앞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럼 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요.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옮기면은 대주 앞으로 하세요, 언니. 그러면 대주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무 하자 없을 것 같아.
그렇게.
그리고 내가 그랬잖아. 언니는 4, 5월, 3, 4, 5월에는 사람들이 구설수가 따라요.
네.
이사를 갔을 때에도 말을 하지 마셔야 돼.
말을 이제 아껴야 되겠네, 진짜.
그렇지. 말을 진짜 아끼셔야 돼요. 그러면은 어떠한 다툼이 있을 때도 언니는 살짝 뒤로 빼셔야 돼요.
예.
관재수가 껴.
뒤로 빼야 되는데, 성격이 막 욱한 성질이 있어가지고, 급해가지고 막,
언니도 그거 못해. 응, 그러니까 뒤로 빼러 가는 거야. 응, 그러니까 뒤로 살짝 빼셔야 돼.
차라리 뒤로 조금 물러나야 되겠네.
그렇지. 왜냐 관재수가 끼면은 언니가 재수가 없으면 걸려 들어간단 말이에요.
뒤로 나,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언니가 관재수가 확 껴있어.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돼요. 이사 갔을 때 얘기하는 거야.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뭐든지 대주 앞으로 하세요.
뭐든지 얘들 아빠 앞으로.
그래야지만 언니가 내려갈 것도 안 내려가고 하나하나 밟아 올라갈 수가 있어. 저지르면은 안 돼. 하나하나 밟아 올라가고 내 뜻대로 막 확 질러대면 안 된다 뜻이에요.
네.
그렇지 않으면 집안이 한 번은 언니 사주에 한 번은 폴싹 망해야 되는 사주야. 너무 풍밤한 게 많기 때문에.
내 풍만한 거를 조금은 줄여야 된다고 느껴지거든요. 왜 내 사주가 원체 세고 아 나는 모든 것이 돼 이런 게 가득하단 말이에요.
네.
그거를 내가 하나하나 밟아 올라가려면은 그거를 좀 줄이면 언니가 망할 일은 없어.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애들 아빠 되게 좀 어렵게 살았다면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살았었는데 애들 아빠 만나면 이제 힘들게 살아봤는데 저 그러니까 이제 돈 관리를 저는 잘 안 되더라고.
응. 어, 그렇지. 응, 그렇지.
애들 아빠가 돈 관리를 하면 돈이 잘 안 빠져나가는데
내가 그랬잖아. 언니는 다 빠져나가. <laughs> 어, 내가 얘기했잖아.
저는 이상하게 이상하게 빠져나가더라고 돈이.
응.
저도 새더라고.
언니는 내가 그랬잖아. 돈이 한 번에 훅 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언니가 가려면 안 돼.
예, 그리고 요즘에 돈을 안 그래도 애들 아빠한테 요즘 맡기는 편이거든요.
맞아요. 잘하시는 거야. 대주는 돈이 있는 사주야. 하나하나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언니는 한 번 정도는 내가 폴싹한다 그랬잖아. 잘 있다가도.
예, 맞아요.
돈이 모으다가도 그런단 말이야.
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고. 대주한테 맡겨야 돼.
조금 모을만 하면은 툭 나가고 또 한 개도 없고 지갑이 텅텅 비고 또 들어오면은 또 없고 유지가 안 되더라고 이게.
다 나가 없어. 응. 또 나가. 없어. 맞아요. 유지가 절대 언니는 안 돼.
네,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대주한테 맡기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애들을 안 봐주잖아요. 너무 애들을 보일 필요가 없잖아요.
예, 너무 어리면 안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예.
특별하게 뭐 딴 거 뭐 말씀하실 거 없죠. 뭐 조심해야 되거나.
언니가 어쨌든 사람 관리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 혹시 이제는 개인적으로 나중에 이제 이사 가실 때 그 집 번지수를 한 번 정도는 연락을 주세요.
네. 예, 예.
그러면 제가 뭐 여기 민필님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그거까지는 봐드릴게요.
아, 번지수. 예, 예, 예. 예, 예, 예.
몇 군데 가지고 오셔야 돼. 한 군데 가져오시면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예.
뭐 터를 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한 세 군데를 번지수를 가르쳐 주시면 언니 생년월일, 대주 생년월일 넣어서 좋은 데를 가셔야 돼요.
예, 예, 예. 아, 예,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네, 수고하세요.
터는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그냥 번지수 보고 딱 느낌이 오시는 거예요?
아, 번지수 넣고 이거는 약간 내가 철학적으로 살짝 보거든요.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그게 이제 10개로 나눠져요. 그럼 이제 그거를 나는 처음에는 할아버지가 그러더니 나중에 그걸 써먹으라 그러더라고. 그게 맞더라고요. 내가 해본 게 그래서 그거를 써먹고 있어. 이 철학 어떤 분이 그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번지수 넣고 내 생년월일 넣고 그거를 해서 이제 1번부터 10번까지 있으면 1번은, 2번에는 재물, 그 다음에 3번도 재물이 있고 종교의 터가 있고 이렇게 흘러가요.
네. 음,
근데 어떤 터는 잡기 터가 있어. 나랑 안 맞기 때문에 잡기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런 터도 있고 어떤 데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아주 천천히 이루어지는 딱 나하고 맞는 터가 있어. 근데 그거 내가 동감하는 게 뭐냐면 우리 대부분 사람들은 터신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터신이 있는 건 맞아. 나하고 맞아야지 거기서도 일어나는 거야. 내가 그리고 막 이렇게 취합해 보니까 나는 여기가 종교의 터가 맞더라고.
어,
<laughs>
선생님 이사 가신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가야죠. 준비는 이제는 이달, 1월달, 2월달 되면 이제 거기에 이제 유집이 이제 마무리가 되고 돈을 모아서 이제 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할아버지 원대로 간다면 뭐 별일 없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 욕심 부리지 않으니까. 하나하나 가야지 뭐. 더디게 가면 돈을 조금 들게 벌어주시면 더디게 가는 거고, 빨리 가면 조금 더 빨리 가는 거고, 그냥 그렇게 가려고 해요. 내가 본 터가 있는데 그게 저번 달인가 저저번 달에 봤거든요. 근데 아직 안 나갔어, 그 집이.
음, 호로록 가셔야겠네.
내 터가 더. 그러니까 그 터를 가면 좋은데 아, 너무 비싸. 생각하고 있죠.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자꾸 움직여서 하더니 며칠 전에 가다 보니까 그게 써있더라고. 아직 그게 안 나갔더라고요.
음,
나 한 번도 아직 안 갔어. 왜? 가보면 또 혹 했는데 돈은 안 되고 그럼 조바심 나니까 아예 안 가보지. 나중에 때가 되면 어느 정도의 돈이 잔고가 있다면 이제 그때 가서 보려고.
빨리 옮기시기를
감사합니다. <laughs> 네.
빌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